오월 이십칠일 네, 네, 계엄군이 도청을 진압할 때 그때 열여덟 분인가 사망했다는 거잖아요.
아, 도청. 예.
그때 총을 놓고 밤에 도망갈 것이냐. 진짜 이번에 그 문재학이라는 광주상고 일 학년 학생이 친구를 두고 갈 수 없다고 끝까지 그 선배, 님을 위한 행진곡의 주인공 윤, 에, 윤상원, 윤상원이 제 중학교 선배님이십니다.
윤상원. 예.
이분이 애들은 가라, 고등학생들은 가라 그랬잖아요. 근데 안 가고 있었던 그 문재학의 길을 갈 거냐 아니면 도망가는 길을 갈 거냐. 우리는 윤동주 시인이 쓴 시처럼 욕되게 살아남은 삶입니다. 아, 그 빚진 자의 심정으로 오월 항쟁에 에, 그 소녀로 죽은 문재학 같은 또 제 친구 전영진 같은 분들의 삶을 생각하면서 오월 항쟁이 대한민국 헌법 정신으로 수록이 되고 그게 남북의 분단의 극복으로 이어질 때까지 이, 싸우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고, 이번에 내란 계엄이 났을 때 제가 제일 먼저 아마 국회 달려갔을 거예요.
예. 그때 우리 또 방송도 했었잖아요.
에, 에, 국회 딱 가니까 헬기가 이제 헬기가 늦게 온 걸 나중에 알았어요.
음.
야, 누가 그동안 사십 분 동안 정말 정말 그, 그 문상원인가요?
잡아놓은 거예요. <laughs> 예.
너무 그 고맙던데, 나 이 헬기 이놈들이 돌기만 처음에 하고 빨리 안 내리더라고요.
예.
그래서 내린 걸 보고 오일팔 생각이 나서 저는 제 아내한테 혹시 총을 쏠지 모르니까 절대 차에 나오지 말고 불 끄고 차 시트 밑에 이렇게 누워 있어라. 그래갖고 저만 나와서 나올 때 그 오월 이십칠일 새벽을 생각하면서 나왔습니다. 총을 쏘면 여기서 죽자. <laughs>
음.